퀀텀 컴퓨팅, 양자 컴퓨터 중에서 QBT, 컴퓨팅, Quantum Computing Incorporation, 양자 컴퓨터 기업 이렇게 해서 큐비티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는데, 이 큐비티는 최근에 주가가 갑자기 많이 뜬 기업이죠. 그래서 퀀텀 컴퓨팅 인코퍼레이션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퀀텀 컴퓨팅은 기업 분석하는데 이 회사 경우는 소프트웨어도 있고 하드웨어 솔루션을 제공하는데 일단 뭐 그 회사의 취지는 좋아요. Full stack quantum solution을 해서 모든 사람들이 접근하고 사용하기 편리하게 그 전문적인 지식이 없는 사람들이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주력하고 있는데, 그런데 회사 매출은 별로 안, 안 나옵니다. 음, 상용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큐비티는 퀀텀 컴퓨팅을 쉽게 이해하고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모두 제공하고 사용하기 쉬운 플랫폼이죠. 다양한 컴, 퀀텀 컴퓨터를 제공하고 대중화를 목표로 한다. 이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기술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퀀텀 컴퓨팅 인코퍼레이션인데 큐비티입니다. 양자 컴퓨터고 핵심 포커스는 복잡한 문제 해결을 위한 양자 컴퓨팅 솔루션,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개발하는 거고, 이 주가를 보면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 여기 보면 거의 칠 달러, 한 뭐 일 달러, 이 달러에서 시총은 일조인데 매출로 보면 리게티나 디에브 시스템보다 매출이 낮은데 일 조 정도 가치를 받았기 때문에 이건 큐비티는 좀 고평가, 아주 고평가다고 봅니다. 주가를 보면 십일월 일일 날 일 점 일삼 달러에서 칠 달러까지, 이거는 너무 가파르게 올랐고 회사 매출도 별로 안 좋은데 보면 십일월 십삼일 같은 경우에 구십이 퍼센트 올랐죠. 그 다음에 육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조정을 받다가 다시 사십사 퍼센트 이렇게 오른 거 보면 이 기업은 약간 투기적 수요가 들어온 것 같아요. 뭐 실적은 별론데 보면 주가가 한 구십이 퍼센트가 오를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일반 코인처럼 가격이 올랐습니다. 재무제표 보면은 현금 자산이 뭐 사십이억 분이 없어요. 이십사 년 구월까지. 그래서 그리고 총 유형자산 같은 경우도 한 백십억 있는데 이십사 년 구월 말이 중요하잖아요. 근데 좀 독특한 게 보면 영업권이 칠백칠십육억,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도 무형자산이 백삼십육억이 있어요. 여기 함께 구백억인데 이거는 뭐 상각을 통해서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비용 처리가 되거든요. 결과적으로 이것 때문에 이익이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자산 중에 그 무형자산, 유형자산 비용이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자산이 천억인데 부채는 별로 없어요. 네, 자금 조달을 보통주로 하기 때문에 여기 보면 자본잉여금 계속 늘어났잖아요. 이익잉여금 계속 늘어나고 적자가 계속 커지니까 그래서 부채는 없고 대출이나 씨비도 없어요. 그래서 신규 증자를 통해 자금 조달하고 있어요. 매출로 보면 이게 억 달러 억이죠. 한국 돈 억입니다. 이십이 년 일 점 팔구억, 이십삼 년 오억이에요. 판관비는 이백구십이억이고 인건비가 이렇게 크겠죠. 매출이 안 나오기 때문에 매출 총이익은 나오죠. 그러나 연구개발비가 구십억, 그리고 다른 아이온큐나 디에이브나 리게티, 리게티보다는 연구개발비가 상당히 낮아요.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삼백팔십억이죠. 오백십억. 그래서 한 오백억에서 사백 정도 마이너스가 나옵니다. 매출이 아주 낮고 그런데 주가는 일조 금방이기 때문에 이것보다는 리게티가 더 나을 것 같아요. 고평가되고 올해 매출은 조금 증가하겠죠. 계속 그 매출을 보면 삼월까지 영 점 삼팔억, 유월 이 점 오육억, 구월 일 점 사일억, 판관비 같은 경우도 계속 이렇게 오십억대, 그 다음에 연구개발비 한 삼십억대 발생하고 있고요. 영업이익 계속 분기별로 한 칠십억에서 팔십억 적자납니다. 이십삼 매출은 오억인데 올해는 한 칠, 팔억 정도 늘어날 것 같아요. 그래서 에이더블유에스가 아마존 앱 서비스인데 퀸터 엠바크가 출시하자. 그래서 퀸텀 컴퓨팅이 갑자기 주가가 올랐죠. 퀸텀 코퍼레이션은 어떤 회사인지 모르는데 이게 자문 프로그램이란가 봐요. 퀸텀 엠바크의 자문 코퍼레이션이고 디에이비 퀀텀, 그 다음에 리게티 컴퓨팅 오십 퍼센트 상승했죠. 그래서 퀸텀 엠바크에서 큐엠씨오가 백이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qubit가 이십팔 퍼센트, 큐비티에스 이것도 제가 한번 할 건데, 알지티아이, 리게티죠. 십팔 퍼센트 상승했죠. 주요 제품 개수는 엔트로피 컴퓨터 만 천 개 이상의 qubit를 활용하고 나사와 협력, 리게티와 동일하여 기후 변화 및 모니터링 처리 솔루션. 최저가 문제는 디에이브이 시스템과 비슷한데 별로 근데 매출은 없어요. 중소형 양자 컴퓨터 비교하면 아이온큐는 트레비언 제일 좋은 것 같고 이 순위가 리게, 리게티 컴퓨팅 같아요. 삼 번이 디에이비 퀀텀, 큐비티에스죠.
큐비티에스죠. 아키드 퀀텀. 아키드 퀀텀도 한번 할 건데 십 점 구이 달러죠. 양자 암호화 기술, 양자 키 분배 기반 보안 솔루션이고 qubit, 퀀텀 컴퓨팅은 양자 컴퓨팅은 소프트웨어, 알고리즘 개발, 데이터 분석이죠. 현재 육 점 일 달러 많이 올랐어요. 전체적으로 많이 올랐지만 순서는 이렇게 될 것 같아요. 회사 매출이나 규모. 그 다음에 퀀텀 컴퓨팅이 아이엔씨가 티에프엘엔 강자치 파운드리 첫 주문 확보 때문에 주가가 뜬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기사를 보면 양자 photonic 칩 파운드리 출시를 앞두고 박막 리튬 niobate, 이게 티에프엘엔인 겁니다. 전기광학 변조기 칩에 대해서 다수 주문이 온다고 하니까 이 기술 때문에 그 큐씨아이, 퀀텀 컴퓨터 인코퍼레이션이죠. 큐씨아이 씨이오, 이 큐씨아이가 퀀텀 컴퓨터인데 이것 때문에 뜬 것 같아요. 그 photonic 기반 양자 컴퓨팅, 국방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연결성, 엠오유를 맺었다는 거지 아직은 계약을 한 거 아닙니다. 그래서 이 큐씨아이가 큐피티죠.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photonic 기반 양자 컴퓨터, 안전한 양자 통신, 고속 데이터. 과거에 이렇게 이 재무제표 부분에서 계속 적자가 나고 그 다음에 연간보고서를 수정해서 약간 상장 규정 미준수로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었어요. 근데 십이월 십육일까지 규정 준수를 한다 그러면 되는 건데, 일단은 이 퀀텀 컴퓨터를 목표 주가를 뭐 어센티언 캐피탈에서 팔 점 칠오에서 팔 점 이오까지 지금보다는 더 높게 잡은 것 같아요. 그런데 매출이 별로 안 좋은데 기술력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양자 photonic 칩 파운드리 출시. 그래서 매출 보면 뭐 아이온큐나 리게티에 비하면 매출이 아주 낮아요. 그러나 뭐 신규 부분 때문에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가도 팔십육 퍼센트. 그래서 열다섯 개 추가 팁을 제공했는데 약간 이 재무제표 자체가 매출이 오억이니까 십삼 년에 오억이니까 뭐 십억만 띄어도 백, 매출이 백 퍼센트 늘어난 거잖아요. 그래서 매출은 늘어나겠죠. 리게티 컴퓨터 아이온큐보다는 매출 성장률 높겠죠. 매출 사이즈는 아주 낮으니까. 그런 주가는 뭐 어마어마하게 올랐기 때문에 뭐 증자를 한다고 하니까 올랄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아이온큐와 비교했을 때는 좀 떨어지죠. 그 다음에 큐씨아이죠. 앞에서 보면 큐씨아이인데 큐씨아이는 엔트로피 컴퓨터 기술로 최저가 문제, 나사와 협력으로 신뢰성 회복한 거죠. SWOT 분석했을 때 고성능 엔트로피 컴퓨터긴 한데 매출이 너무 낮아요. 기술 발전이 조금 떨어진 것 같아요. 미래 전망도 조금 불투명한데 만약에 수주 잔고가 있으면 늘어나겠죠. 결과적으로 매출 대비 좀 과대평가 같아요. 일조 정도. 아이온큐나 리게티보단 매력적이지 않고 신규 매출이 폭발적으로 는다면 뭐 매출 성장이 높겠죠. 그 다음에 유상증자를 통해 자금 조달하고 무형자산 특허권, 이 유무형자산이 많아서 그로 인해서 회계적으로 부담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qubit, 퀀텀 컴퓨팅 인코퍼레이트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